혹시 저 그 유튜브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하는 사람인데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네. 네네.
나오게.
근데 어떤 인터뷰?
제가 이제 대전에 왔는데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네. 아, 네.
예, 근데 대전하면 솔직히 저는 성심당밖에 몰라서 혹시 그 주변에 두 번이나 세 번 가보신 곳 이런 곳 혹시 있?
아, 네. 여기서 멀리 살아가지고, 네.
아, 진짜요?
그래서 <laughs> 구내식당밖에 몰라요.
아, <laughs> 네. 아, 구내식당.
<laughs> 네, 네.
구내식당 맛집이죠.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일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없을까 해서 여쭤봤는데 아쉽게도 구내식당. 아, 구내식당 존맛이겠네요. <laughs> 존맛이죠. 구내식당 얘기해 주셨고, 제가 구내식당을 갈 수는 없으니까 또 한번 물어 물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가고 있는데 여기 저는 약간 이런 걸 생각했어요. 그 기사님들 차 대놓고 잠깐 쉬시면서 막 서로 동료들끼리 막 얘기하시는, 서로 막 얘기하고 음료수 하나 드시고 막 이런 장면을 기대하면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가보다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여긴가요? 제가 밥집을 찾다가 진짜 맛집을 찾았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들릴게요. 찾은 곳은 로또 맛집. <laughs> 이건 못 참지. 딱 주머니에 10,000원짜리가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끊기면 저 당첨된 거예요. 사장님 10,000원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1등 될게요. 예. <laughs> 말이 씨가 된다고 요렇게 또 1등 될게요 하면은 1등 된다고요. 네, 다시 밥집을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그 대전에 혹시 점심 먹을 데가 마땅히 없어가지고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없으실까요?
뭐 먹으려고요?
그냥 밥 먹으려고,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
먹을 만한 자리가 없어.
아, 지금은 별로 없어요? 또 다음 또 도전해봐야죠. 가보겠습니다. 또.
아, 이쪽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아, 저희 죄송한데 잠깐 혹시 잠깐 1분 정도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laughs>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혹시 여기 주변에 점심 먹을 만한 데 있을까요?
유명한 곳은 태화장이 유명해요.
태화장이요?
네.
태화장 거기 중국집인가요?
네, 대전에서 제일 오래된 중국집.
아, 혹시 그 왕궁식당인가? 거기도 들어보셨나요? 아, 왕관식당인가요?
왕관식당이요. 네네.
왕궁인 줄 알았는데 거기도 유명해요.
네.
둘 중에 어디를 가볼 만한가요? 대전 왔으면?
태화장은 중국 음식이고요.
예.
왕관식당은 그 육회 비빔밥이라서, 네, 콩나물 육회.
아, 육회 비빔밥이요? 그럼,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거기? 그러면 거기 추천.
네, 둘 다 괜찮아요.
네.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소중한 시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두 군데를 지금 추천을 받았고요. 근데 또 어제 저녁에 제가 중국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오늘 또 훌륭하죠. 육회 비빔밥. 아, 그러면 육회를 먹으러 가자. 육회 비빔밥 거기로 갑시다. 왕관식당으로 이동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추천받고 가면 또 기대가 되죠. 그래서 가는 길인데 바로 여기가 태화장이네요. 세 층 모두 다 이용하는 것 같고, 다음에 또 대전 오게 되면 무조건 촬영하러 올게요. 이렇게 길 가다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왼쪽 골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냥 지나쳤어요, 저도. 또 여기 이렇게 30년 전통 콩나물 밥집. 고소하이 맛있잖아요. 아삭아삭 식감도 좋고. 바로 이곳입니다. 30년 전통의 향토 음식점. 일반 가정집을 개조해 놓은 느낌이네요. 네, 선화로 196번 길 다시 6. 맛집 인증이네요, 여기. 자, 화장실은 이렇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콩나물밥이랑 육회 작은 거 하나 시키면은 육회 비빔밥인 거죠?
네, 보통은 육회랑 밥 따로 주문이신데 보통은 작은 거 많이 드시는데요.
네.
양이 많지 않아서 좋아하시는 분들 큰 것도 하나 드세요.
네. 아, 저는 7,000원짜리 작은 거 하나랑, 예, 밥 하나 할게요.
작은 거 하나 밥 하나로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 이렇게 직접 끓이는 느낌이 나는구나. 생수도 좋은데 이렇게 끓여주신 물 너무 좋아요. 보리차, 보리차. 콩나물밥이랑 뭔가 왠지 모르게 이 보리차랑 너무 궁합이 좋아요. 짠. 육회 너무 맛있겠죠? 요거는 뭔지 비빔장이에요. 비빔장. 비빔장. 그리고 메인 메뉴 콩나물밥. 진짜 말 그대로 콩나물밥. 먼저 요 육회 한번 먹어볼게요.
세 분이요?
육회는 생육회는 아니고 냉동 육회예요. 그래도 맛있다. 콩나물밥부터. 비빔장이 진짜 뭔가 고수의 느낌이 나는데요? 아, 너무 맛있다. 콩나물의 아삭아삭한 식감이랑 그 비빔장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밥 먹다가 이제 요 된장국 한번 먹어보면은 된장국은 간이 세지 않아서 좋아요. 아무래도 비빔장에 양념이 좀 세다 보니까 할머니 집에서 먹는 그 된장 맛입니다.
아, 싸서. 아, 신기하다. 신기해, 신기해. 솔직히 잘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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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국도 있고. 콩나물쌈 순살밥 위에 곱디고 육회 묻은 소스 양상추. 이게 아닌데. 순살밥 위에 곱디고 육회 묻은 특별한 소스 비빔장 아삭아삭한 콩나물까지. Yeah. 존마탱 존마탱 존마탱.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막 과도하게 배부르지도 않고 적당히 포만감도 있고 맛도 있고 뭔가 이 건강해지는 느낌? 같은 느낌. 존마탱. 제대로 먹고 나왔는데 날씨도 너무 미쳤다. <gasps> 날씨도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골목이 되게 이쁘네요. 산책하기 너무 이쁜 곳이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왕관식당 한번 즐겨봤는데 개인적으로 취향 저격이었고, 옛날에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님께서 아침에 이제 시간 없고 하니까 이 콩나물밥에다가 간장 싹싹 비벼서 주실 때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추억이 생각나는 맛? 특별한 맛은 아니죠. 특별한 맛이라기보다는 이제 기억의 맛이고 추억의 맛이고 그 속에서 느껴지는 정직한 맛, 또 정이 느껴지는 맛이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그래서 그 순수함에 오늘 약간 감동하고 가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곳이네요. 기억에 계속 남을 제 아지트 맞는 것 같습니다. 또 힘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네요.
곤이찌와 왕관식당 다녀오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곳 가서 좋은 음식도 먹고 영상으로 또 인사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존마탱. 대훈이 형 고마워. 안녕. 저 대학교 때 잘 알던 형을 또 우연히 만났어요. 이 집에서. 그래가지고 방금 차도 태워주시고 이 영상 구독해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 영상 보실 것 같은데 대훈이 형 고마워요. 형 덕분에 편안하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